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랑도 연관이 정말 깊은 차량입니다. 특히나 제가 직접적으로 운행하면서 정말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 하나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내에서 최상의 브랜드를 유지하고 있는 바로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RG3, 네, 신형으로 완전히 풀 체인지된 차량이죠. 이 차량 보증기간도 정말 길고 만족도 정말 좋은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필수 옵션이나 옵션 모두 다 들어가 있으면서도 금액대까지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G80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5,080만 원입니다. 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2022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34,000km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거기에 또 1인 신조 차량 바로 RG3 G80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따라올 수 있는 차량이 없을 정도로 정말 정숙한 차량에 필수 옵션이라고 불려지는 Popular 패키지와 AWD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만 살펴보실 건데요. 이 G80 RG3는 저도 지금 실질적으로 타고 다니는 모델입니다. 저는 화이트 바디로 타고 있는데 확실히 이런 대형 세단에는 이 블랙 바디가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많은 만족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판매량을 갖고 있는 게, 일단은 디자인은 보시는 그대로예요. 정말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저도 이 디자인 하나 때문에 이 차를 구매했었거든요. 그 정도로 디자인적인 만족도도 상당히 높은 차량입니다. 일단 이 제네시스 G80으로 넘어오면서 전면부에 보시면은 이 adaptive cruise control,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기로 시작했고요. 앞에 보시면 앞에 카메라가 들어가거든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간다. Popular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Popular 패키지, 네, 이 G80부터는 거의 포르쉐처럼 옵션을 선택하는데 일반적으로 원하시는 모든 옵션을 묶어서 만든 게 Popular 패키지예요. 그래서 정말 원하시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 기능 당연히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에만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키로 시동 거는 것까지는 어떤 차량이든 다 가능해요. 네, G80 차량에 모두 다 들어가 있지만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야지만 이 기능이 들어갑니다. 네, 바로 주차 보조 시스템이거든요. 이렇게 좁은 공간에 차를 주차할 때, 그리고 좁은 공간에 차를 뺄 때 이렇게 키 하나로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은 Popular 패키지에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이 기능 저도 실질적으로 쓰고 있지만 정말 편안하게 쓰는 기능 중에 하나고요. 네, 그리고 측면으로 보시면은 측면의 휠도 지금 순정 휠로 18인치 휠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휠기스 전혀 없는 컨디션에 타이어 컨디션 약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휠이 들어간 모델들이 연비 쪽에서도 확실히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지금 찍혀있는 연비 보시면은 공인연비가 넘어가는, 네, 평균 연비 지금 13km대가 찍혀 있습니다.
연비 쪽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컨디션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컨디션에 지금 뒤에 휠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그리고 타이어 컨디션 동일하게 뒤에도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일단 이 G80 모델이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 사륜구동의 안전성도 뛰어나고요. 거기에 보증기간이 정말 길거든요. 5년에 10만 킬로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3년 정도 6만 킬로 이상의 보증기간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성도 저도 실질적으로 쓰고 있지만 충분히 넉넉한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안으로 옆으로도 깊은 공간에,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이 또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세차용품들까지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버튼 하나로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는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이 AWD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더 안전한 주행성까지 도와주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지금 외관에서는 그냥 신차다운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또 G80 모델, 네, 정말 원가 절감 안 하고 제대로 만든 차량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이 네, 알루미늄이에요. 일반적인 이 주철이 아닌 알루미늄 부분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경량화되어 있어서 연비 쪽에서 더 도움을 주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 레이아웃 저도 상당히 익숙해요. 하지만 정말 깔끔한 그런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셨을 때 정말 넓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 부분에서도 아끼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정말 정숙성 하나는 최강입니다. 4기통으로 느껴지지 않는 그런 질감까지 가지고 있고요. 일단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는 기본으로, 그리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위쪽에 통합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유보 SOS 기능, 그리고 음성인식 버튼, 거기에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조절 버튼들과 함께 뒤로 보시면 뒤쪽에 이 커튼 버튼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bezel-less 타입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우측에 지금 2채널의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정말 긴 사이즈의 floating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모두 다 터치 기능도 당연히 지원을 하고 있고요. 계절에 맞게 바뀌어요. 지금 벚꽃이 들어가 있죠. 겨울철에 또 눈이 내리고 이렇게 계절에 맞게 바뀌는 모습들, 그리고 폰 프로젝션 같은 이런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기능 당연히 지원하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와 함께 360도 around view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popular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하나 이렇게 차량 모양을 확인할 수 있게, 네, 360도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오실 건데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듀얼 프로토의 공조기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 같은 기본적인 기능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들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프리미엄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이 네, USB 단자와 함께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NFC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카드 사이즈, 네, 그런 사이즈의 카드키가 들어가 있어서 요 위에 올려주시면 또 시동이 가능합니다. 네, 요런 기능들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 키도 두 벌 모두 다 있기 때문에 네, 키 총 세 벌의 키를 모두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는 통합 컨트롤러 들어가 있는데 이 위에가 또 터치패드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글씨를 써서 내비게이션을 찾을 수가 있는 모습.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 전자식 기어 노브, 그리고 그 옆쪽으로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와 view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올게요. 핸들로 보시면 핸들에 지금 telescopic 기능 완벽하게 잘 작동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앞차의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모드 버튼들, 볼륨 버튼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계기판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네, 계기판 쪽에 보시면은 13.6km 연비 효율성까지 가지고 있어요. 확실히 연비 쪽도 상당히 좋은 모습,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10km 초중반대 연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넘어오시면 위쪽에는 정말 넓은 사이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뒷자리 공간성도 상당히 충분하게 빠져 있거든요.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뒷자리 공간성도 상당히 충분하게 잘 빠져 있고요. 앞에는 제 등치로 그것도 리뷰하기 위해서 좀 더 뒤로 많이 뺐던 공간이에요. 그래도 충분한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릎 공간은 뭐 충분하게 빠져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네, 사이드 커튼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뒤쪽에 있는 커튼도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네, 뒤쪽 커튼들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가운데 컨트롤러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열선 시트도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에 멀티미디어 시스템들도 조절할 수 있는 조거 버튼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가운데로 보시면은 popular 패키지 때문에 뒤쪽에 3존에 풀 오토 에어컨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뒤쪽에도 다른 온도로 다른 풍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3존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네, 옵션 쪽에서는 만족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봤고요. 앞으로 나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이 차량의 출력 한번 느껴보시면 이제 다른 차량들 답답해서 못 타실 정도예요. 그 정도로 정말 출력 좋은 차량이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일단 엔진 소리 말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일단 5년에 10만 킬로 무상 보증이 들어갑니다. 그것도 엔진 미션뿐만 아니고 일반 부품까지 모든 부분에 대해서 5년 10만 킬로 AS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파퓰러 패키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렌트 이력도 없이 1인 신조로 개인이 운행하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메리트 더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2022년식 모델입니다. 거기에 주행거리 34,000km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바로 G80 RG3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단 사륜구동과 popular 패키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금액대도 상당히 저렴하게 준비했거든요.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5,080만 원입니다. 네, 정말 이 금액이 아깝지 않을 만한 만족도와 그런 승차감까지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 입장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주시거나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